아, 오늘 알콜솜 판매한 개수입니다. 요 알콜솜 숫자에 따라서 여기 포장 박스가 좀 틀린데요. 한번 볼게요. 원래는 비닐에다가 포장을 하려고 했는데 위생상 너무 지저분하고 구겨지는 현상이 많아서 박스로 다 바꿨습니다. 요거는 한 개, 요거는 어, 세 개 들어가 있는 박스, 요거는 네 개, 요거는 다섯 개, 요거는 여섯 개짜리 박스. 예, 그리고 여기다가는 하나도 되고, 음, 두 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 <laughs> 저는 원래 즉흥적으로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준비 같은 게 없어요. 예, 요렇게 오늘 알콜솜 나간 내역입니다. 감사합니다.